거리를 일단 줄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리 줄이는 대표적인 방법이 질주 놓으시는 거랑 그 막변 끝날 때 질주 상태로 점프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바로 철부덕하는 거랑 그거 하나하나씩만 해도 딱 맞을 것 같아요. 거리를 줄이는, 여기는 솔직히 질주 놓치면 손해 너무 크거든요. 근데 여긴 안 돼. 잠깐만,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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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자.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그 막변만 안 해도 물약 안 먹어요? 아, 그런 거 같긴 하던데. 그냥, 아, 그럼 한번 실험하는 겸 이번에 그냥 발악만 안 해봐야겠다. 막변 끝나고. 아니, 막변 때 이 단 점프가 질주 상태라서 꽤 기, 꽤 좀 크긴 하거든요. 되게 뭔가 거리 딱 그 대물약을 정확하게 끝날 때 먹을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 있긴 한데. 그리고 여기 놓칠 수도 없네, 질주. 여기 생각한 거거든요. 놓칠 수가 없네. 보면 변수가 없겠는데? 만약 이러고도 먹어지면 진짜 억지로 놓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럼 점수 손해가 너무 커서. 음, 오케이, 어서 오세요. 아니면 설마, 에이, 설마 아니겠지? 일단은 철부덕 할게요, 철부덕. 오케이. 오! 야, 정확하게 되는 거죠? 일단 변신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 모르지만, 일단 최대한 잘해보겠습니다. 일단 대물약 하나 먹었기 때문에 네 번 변신하는데, 이제 마지막 변신하면서 대물약까지 먹어지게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일단 얼굴 다 먹으면서, 오케이.
어우야. 잠깐만, 설마 이거, 아, 아니네. 어, 밀린 건가? 어, 뭐야. 아, 지금 변신 바로 해버렸다. 예? 잠시만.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오히려. 어, 지금 좀 쓸까? 아, 안 돼. 와, 잠시만. 잠시만요. 뭔가, 잠깐만. 예. 바로 된 거냐? 아이고. 아, 이거 마지막 클 텐데. 에이. 아, 잠시만. 아, 깜짝아.